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생존의 마지막 순간. 이. 일본이 파산하다. 지난 이십 일 오후 여덟 시 오 분 공군 십구 전투비행단 소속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일 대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날 공군에 따르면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는 초계 임무 수행 중 강원 원주기지 서쪽 약 이십 킬로미터 지점에 경기 양평군 양동면 금악리 산악 지역에서 엔진 결함이 발생하였고 더 이상 비행이 어렵다는 판단하에 조종사 한 명이 비상탈출을 시도하여 성공하였습니다. 추락한 전투기는 좌석이 한 개 단좌인 케이에프 십육 씨로 현장으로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나무에 걸려있는 조종사를 구조해내어 즉시 공군항공우주의료원으로 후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추락 전투기에는 공대공 미사일 수발 등 일부 무장을 장착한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지만 다행히 민간 피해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군이 피해 여부를 계속 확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공군은 정찰자산과 비상대기 전력을 제외한 전 기종을 비행 중지했으며 해당 기종의 비행은 정확한 사고 원인이 규명될 때까지 중지할 예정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천만다행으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해당 기체가 잦은 엔진 결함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 증명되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이 보유한 에프 십육 계열 전투기는 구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열세 번의 추락 사고가 있었으며 그 가운데 절반이 넘는 일곱 번의 사고가 엔진 결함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엔진은 프랫 휘트니사의 에프 백 계열로 에프 백 피더블유 이백과 에프 백 피더블유 이백이십구 엔진인데요. 비록 피더블유 이백이십구가 기존 피더블유 이백의 엔진 통제 및 팬 블레이드와 압축부의 개량 여러 부품들의 내구도를 향상시켰다고 하지만 누가 더 낫다 할 것도 없이 많은 사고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공군은 피더블유 이백이십 엔진을 장착한 피비피비유 버전의 블록 삼십이형 삼십사 대와 피더블유 이백이십구 엔진을 단 에프 십육 씨디 블록 오십이형 백삼십이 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공군은 천구백팔십일 년 피스브릿지로 불리는 전력증강 사업에 따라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초기 사십 대를 들여왔고 구십사 년부터 피스브릿지 이 차 사업으로 에프 십육 씨디 블록 오십이 도입을 결정해 국내에서 조립 생산하는 방식으로 획득하였습니다. 그러나 케이에프 십육은 공급이 다 완료되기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과 구월 각각 일 대가 추락하였고 책임 규명 문제로 엔진 공급사인 프랫 휘트니와 개발사인 록히드마틴사 등과 마찰이 있기도 했습니다. 당시 양사는 기체결함의 정확한 원인 규명을 하지 못하였고 책임을 서로에게 전가하는 등 씁쓸한 뒷맛만 남기고 어물쩍 넘어가 버렸는데요. 이후로도 지속해서 엔진 고장으로 인한 추락이 발생했던 탓에 한국에서는 피앤더블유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급격히 떨어졌고 추후 에프 십오 케이의 일 차분 도입에서는 지이사의 에프 백십을 도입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보다 늦게 도입한 다른 국가에도 영향을 주어 싱가포르 공군의 에프 십오 에스지와 사우디 공군의 에프 십오 사 역시 모두 지이사의 에프 백십을 선택했고, 이천십칠 년 카타르 공군이 계약한 에프 십오 큐에이와 이천이십일 년 미 공군이 계약한 에프 십오 이엑스 역시 에프 백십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엔진 결함이 유력한 상황으로 공군본부 감찰감실과 작전사령부 안전관실은 사고기의 블랙박스를 회수해 자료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인 규명이 끝나기 전까지 같은 엔진을 장착한 삼십팔 대는 모두 비행을 하지 못하게 되었고, 조종사들은 수행해야 할 공중훈련을 일체 진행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훈련보다 조종사들이 겪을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감 등 심리적 악영향이 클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 이번에는 다행히 조종사가 탈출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존재하였지만 엔진 결함이 언제 어디서 갑자기 드러날지 모르는 상황에서 최악의 경우 민가인근 사건이 발생하면 조종사는 탈출할 수 있음에도 탈출하지 못하는 비참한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엔진은 모두 단발형이어서 비행 중 엔진이 고장 나게 되면 추락할 수밖에 없는 등 대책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단발 엔진 전투기 조종사들은 늘 부담감을 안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따라서 쌍발 엔진 탑재 기체 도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한쪽의 엔진이 결함이나 버드 스트라이크로 운용이 불가능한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다른 쪽 엔진이 건재하다면 비상착륙을 시도할 수 있는데요. 단발 엔진의 결함은 바로 추락으로 이어지듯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이 에프 사백십사 엔진 쌍발이 들어간다는 점에서 천만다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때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을 쌍발로 가느냐 단발로 가느냐를 두고 갑론을박 치열한 대립도 있었는데요. 개발 비용과 수출 등 경제성에서 단발형 엔진이 더 적합하다고 주장하는 쪽도 많았습니다. 국방부와 합참 공군 관계자가 모인 자리에서 한 국회의원은 한국이 쌍발 전투기를 만드는 것은 재앙이다며 가치 없는 쌍발 사업보다는 단발로 가는 것이 국익에 훨씬 큰 도움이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하마터면 개발 비용 절감이라는 이름으로 젊은 조종사들의 희생이 강요될 뻔했는데요. 장병들의 목숨을 중시하지 않는 군대는 결코 훌륭한 군대라 할 수 없고 그들의 목숨을 지키는 것이 지휘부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앉은 것은 자신의 뜻을 억지로 관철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뜻에 따른 책임을 지기 위해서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한편 우리 공군 기체들은 엔진 결함뿐만 아니라 극심한 노후화로 인한 고장 사고가 잦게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해당 기체가 바로 에프 사와 에프 오 전투기입니다. 에프 사이나 에프 오 이에프는 도입된 지 사십 년이 지난 노후 기종들로 이천 년 이후 공군 추락 사고 서른여덟 건 가운데 스무 건이 이들 기종에서 발생하였는데 거의 일 년에 하나씩 떨어진 셈입니다. 이 과정에 열여섯 명의 엘리트 조종사들이 귀한 목숨을 잃었는데요.
모든 사고가 기체 노후화로 발생한 것은 아니지만 이 기종을 몰아야 할 조종사들이 목숨 걸고 탄다고 말할 정도니 말 다했죠. 그런데도 공군은 아직 약 백 대의 노후 기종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물론 군대의 존재 목적이 안보를 지키기 위한 임무 수행과 훈련으로 급작스러운 전력 공백은 당연히 막아야겠지만 더는 임무 수행이란 이름으로 사십 년도 더 된 위험천만한 기체에 젊은 조종사들을 맡길 수 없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현재 한국에서는 신형 에프에이 오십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의 추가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도 오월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노후 전투기를 최대한 빨리 신형으로 교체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고, 앞서 군 당국이 칠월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 이십 대의 추가 구매를 결정한 것도 노후 전투기의 조기 퇴출로 인한 전력 공백을 최소화하려는 일환입니다. 또 이천이십육 년에 개발이 완료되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초도 양산 물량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천삼십이 년경까지 블록 유형 일 사십 대, 블록 이 팔십 대 순으로 총 백이십 대를 양산하는 계획을 블록 일 육십 대, 블록 이 육십 대로 변경하는 내용입니다. 일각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체 양산 물량을 백오십 대 이상으로 늘려야 한다는 주장도 하고 있죠. 사실 우리 공군의 노후화 문제가 대두되게 된 것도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 진행을 미뤄왔기 때문입니다. 이천일 년부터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 케이에프엑스이 진행됐지만 중간에 사업 추진이 불확실해지게 되었는데 이천칠 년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 일의 부정적 보고서가 결정적이었습니다. 내용인즉슨 개발 비용이 과다하여 직구매 대비 사업 타당성이 부족하다는 견해였습니다. 나중에 사업 추진이 결정되었지만 그로 인해 공급 일정이 십 년 이상 미뤄졌고 그 결과 젊은 조종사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위험천만한 비행이 지금까지도 연장된 것이죠. 결정권을 쥔 자들은 수도 없이 밀고 당기고 고민하고 있지만 추락하는 기체의 조종간을 잡은 조종사들은 자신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일말의 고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더욱 가슴을 아프게 하는데요. 민간을 앞에 두고 피해를 야기시키지 않기 위해 스스로 산화에 순직한 공군 조종사들 이야기입니다. 올해 초 에프 오 전투조종사로 복무하던 심정민 소령은 훈련을 위해 이륙 후 상승하면서 왼쪽으로 선회하던 중 엔진에 화재 경고등이 들어왔고 긴급 착륙을 위해 수원기지로 선회했지만 조종계통 결함이 추가로 발생해 전투기 기수가 급강하하였습니다. 상황을 관제탑에 보고하고 비상탈출 선언을 하였으나 항공기 진행 방향 주변의 대학교, 캠퍼스와 다수의 민가가 있어서 피해가 커질 것을 우려해 비상탈출을 시도하지 않고 조종간을 끝까지 잡아 결국 기지 서쪽 팔 킬로미터 부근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 관악리 태봉산 인근에 추락하여 순직하였죠. 그의 나이 불과 이십팔 세였습니다.
심정민 소령은 공군사관학교 생도 시절부터 탁월한 리더십과 뛰어난 축구 실력으로 동기는 물론 선 후배들 사이에서 인망이 높았습니다. 특히 전투조종사로서의 자부심이 남달랐는데 지인들에게 나는 언제까지나 전투조종사로서 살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던 사실이 전해지면서 안타까움을 더욱 자아냈습니다. 또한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십오 시 일 분 훈련 후 귀환 중이던 에프오에이 전투기 두 대가 공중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세범기의 한호승 대위 교관은 비상탈출에 성공했으나 이상희 대위 이십삼 세 기체에서는 비상탈출이 없었습니다. 결국 이상희 대위는 인근 미나리밭에 추락해 기체와 함께 산화하였는데 사고 후 찾아낸 블랙박스에서 이런 음성이 녹음되었다고 합니다. 비상탈출 후 기체가 인근 마을에 추락할 경우 큰 인명피해가 예상됐고 이상희 대위는 이를 막기 위해 비상탈출 대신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기체와의 산화를 선택한 것입니다. 고 이상희 대위 사고 당시 마을 주민 인터뷰에서 추락까지의 사고를 지켜본 덕흥마을 문구식 씨 육십오, 추락 지점은 민가에서 불과 십 미터 밖에 떨어지지 않았죠. 필사적으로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음에도 기체 파편과 화재의 규모가 워낙 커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하였는데 만약 이상희 대위께서 조종간을 놓으셨더라면 엄청난 민간인 피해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시 공군은 일 계급 특진과 광복훈장 보훈장을 수여했고 덕흥마을 주민들은 숭고한 희생으로 마을을 지켜준 이상희 대위를 기리고자 추모비를 세웠습니다. 고향인 야탑동과 광주 공군 기지에는 상해공원이 건립되어 주기적으로 추모 행사가 열리고 있죠. 사고 오 일 전 고인의 일기장 내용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상희 대위는 자신이 적은 일기장의 다짐들을 모두 이루어 내셨죠. 이제 공군 지휘부가 나서서 해결책을 마련해야 할 때입니다. 같은 문제가 계속해서 발생한다는 것은 어쩌면 도태된 것이 기체뿐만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요타 자동차의 전기차 전략을 전면적으로 폐기를 검토하고 있다는 초유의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무려 사조 엔, 원화로 사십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해 개발하고 있던 도요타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이 사실상 백지화되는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도요타가 전기차와 관련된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기본 설계인 전기차 플랫폼마저도 효율성이 낮다고 판단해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 전기차 계획을 폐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에 대한민국 현대차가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 일본인들이 충격에 빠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생활의 필수품이 되었는데요. 자동차가 개발된 이후에 지금까지 큰 변화는 거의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는 전기 자동차로 변화를 도모하는 동시에 스마트폰처럼 자동차의 콘텐츠까지 접목시키는 변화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약 인류의 계획대로 전기차가 자율주행 단계 레벨 오까지 달성하게 된다면 모든 도로 조건과 환경에서 운전자가 아니라 시스템이 운전을 담당하게 됩니다. 물론 자율주행 레벨 오가 먼 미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인류가 언젠가는 도달할 수밖에 없는 단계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자동차를 시스템이 운전할 정도로 전기차의 역량이 완전히 업그레이드 된다면 지루하고 따분한 이동시간이 즐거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운전자들뿐만 아니라 동승자 역시 이동하는 시간에 편안하게 누워서 잠을 자거나 영화를 보거나 음식을 먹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현 단계에서는 전기차가 대세는 아니지만 앞으로 이러한 미래의 변화는 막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세계 각국의 자동차 회사들은 빠르게 내연기관 자동차 업체를 전기차 업체로 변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순간에 일본을 대표하는 도요타 자동차 전기차 전략에 중대한 변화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뿐만 아니라 영국 매체 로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에 도요타 자동차가 전기차 전략을 전면 재검토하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현재 전기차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지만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본래 도요타의 계획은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삼십 종을 갖추기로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은 사실상 실패로 판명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개발이 중지된 도요타 차량에는 소형 에스유브이 자동차인 콤팩트 크루저와 고급차 일종인 크라운 전기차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전기차를 개발하는데 지난해 사조 엔, 원화로 대략 사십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도요타에서 재검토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도요타가 전기차용으로 개발하고 있는 이 티엔지에이 플랫폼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뼈대부터 완전히 잘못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도요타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도요타가 개발하고 있는 전용 전기차 플랫폼은 내연기관 자동차가 빠르게 사라지지 않고 전기차로 바뀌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오판하고 내연기관 자동차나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같은 라인에서 전기차 플랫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잘못된 설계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동차 전문가에 따르면 자동차의 기본 골격을 만드는데 개발비가 상당히 많이 든다는 점에서 도요타 전기차는 경쟁력에서 완전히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당연히 테슬라와 같이 전용 전기차 공장에서 전기차만 생산하는 것보다 내연기관 자동차와 하이브리드 자동차 그리고 전기차까지 뒤죽박죽 섞인 공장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게 된다면 효율성 측면에서 전용 전기차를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처럼 뒤죽박죽 섞인 공장에서 전기차를 생산하면 효율성이 매우 낮다는 것을 처음부터 예측할 수 있었지만 사실상 도요타 지도부의 오판으로 인해 강력하게 추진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도요타 개발진이 수십조 원이 들어가는 전기차 플랫폼을 개발하면서 제조원 가면에서 테슬라와 현대차에 맞설 수 없게 될 것이라는, 따라서 도요타 개발진뿐만 아니라 도요타 간부들 사이에서도 만약 이대로 계속해서 도요타가 전기차 개발을 추진하게 된다면 수익이 전혀 발생하지 않을 것 라는 불안한 목소리가 퍼져나왔고 결국 도요타 지도부도 이를 받아들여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사실 도요타는 도요타 전기차 플랫폼인 이티엔지에이를 바탕으로 전기차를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삼백오십만 대 생산해서 판매한다면 수익성 측면에서 적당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는 도요타 연간 판매량의 삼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최근 전기차 시장이 예상을 뒤엎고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으며 이천삼십 년에 전 세계 전기차가 오천사백만 대 생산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오천사백만 대이면 연간 자동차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결과입니다. 일본의 일 위 기업이 도요타의 전기차 전략이 완전히 빗나간 것인데요. 하지만 도요타 내부적으로는 도요타의 전기차가 현대자동차의 전기차에게도 밀릴 가능성이 높다는 위기감이 이번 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요타 내부에서도 전기차 경쟁에서 치명적인 패전이 될 것이다라고 전할 정도였는데요. 이번에 개발하고 있는 도요타 자동차는 현대차의 아이오닉 오나 비와이디 에이티티 공삼 등 경쟁차에 대한 경쟁력 부족이 재검토의 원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현대자동차의 전기차를 보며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아이오닉 오를 타고 시승한 일본인들은 전기차의 매우 높은 완성도에 혀를 내두를 정도라는 것입니다. 한국 상품에 대해서 박한 평가를 내리던 일본인들마저도 마음을 돌아서게 만들 정도로 아이오닉 오의 성능은 대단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이오닉 오를 직접 시승한 일본인들은 정말 일본 자동차 산업이 큰 일났다라고 위기감을 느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자동차의 전기차까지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도요타 지도부는 전기차가 빠르게 보급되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까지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도요타의 직원이 대략 삼십칠만 명 정도 되는데 도요타의 미래 전략을 결정할 수 있는 지도부는 겨우 스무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도요타 내부 관계자는 한탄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가장 큰 문제는 도요타의 아키오 사장이라는 것입니다. 도요타 아키오 사장이 전기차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의히 알려진 사실입니다. 따라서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을 소홀히 여겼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도요타 전기차 플랫폼인 이티엔지에이 기반으로 하는 도요타 비지 사엑스를 출시했었습니다. 그런데 도요타 비지 사엑스가 출시되자 바퀴가 주행 중에 빠지는 황당한 결함 탓에 출시 이 개월 만에 전량 리콜을 선택하는 치욕적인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대략 이천칠백 대의 전기차가 판매가 되었는데 대만에서 한 건, 미국에서 두 건의 바퀴 빠짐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도요타는 추후 조사 결과 휠 제조사가 도요타가 요구한 사양에 따라 바퀴를 정확하게 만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심각한 문제가 있어 바퀴 빠짐 현상이 발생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마치 도요타의 문제가 아니라 협력업체의 문제인 것처럼 문제를 회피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번 떨어진 신뢰성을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심각한 문제까지 겹치자 지금까지 개발하고 있는 도요타 전기차 플랫폼에 대한 불신이 팽배해진 상태로 보입니다. 이처럼 테슬라뿐만 아니라 한국에게도 효율성 측면에서 완전히 밀릴 것으로 보이며 동시에 육 제트 포 엑스 모델의 심각한 신뢰성 타격으로 도요타가 전면적으로 전기차 플랫폼을 재검토하는 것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도요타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도요타가 연료탱크 등 전기차에서 불필요한 장비를 제외하거나 보다 비용 절감이 가능하고 효율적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최소 삼 년 이상 걸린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시장이 급변하는 와중에 전면적인 재검토를 실시하자 일본의 일 위 기업인 도요타가 삼 년이라는 시간을 완전히 허비하게 되었다며 일본 언론에서 우려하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에게 훨씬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의 무궁한 발전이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